자, <clears throat> 24번. 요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을 해야 된다. 요 우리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유사한 문제죠. 일단 이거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2x-3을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서 요 2차 부등식의 형태로 나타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요거 이항을 시켜볼게요. 요 식은 a-x의 제곱 2x가 이항을 가면서 공통인수 2로 묶으면 요 부호 조심해서 2 곱하기 a-1x 그 다음에 플러스 3은 0보다는 크다. 자, 이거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0보다 커야 돼요. 결국은 얘가 항상, 항상 0보다 크려면 함수의 그래프가 위로 붕 뜨는 그래프가 돼야 되겠죠. 그럼 일단 얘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돼야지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얘가 0보다 작을 수는 없는 거죠. 아, 얘가 0보다 작을 수는 없는 거예요. 위로 볼록한 그래프는. 자, 그러면 자, 먼저 얘가 아래로 볼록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a-1은 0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a는 1보다 크다라고 하는 첫 번째 조건이 필요하고, 자, 이제 두 번째는 얘가 항상 위로 붕 떠야 돼요. 붕 떠야 하기 때문에 판별식 4분의 d가 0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얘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곱하기 3이 0보다는 작아야 하겠다. 이렇게. 물론 여러분들 이거 t로 치환해서 풀어도 되지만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죠. 이거 복잡한 식 아니니까. 자, 이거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그래서 마이너스 a니까 3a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 플러스 2라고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얘가 0보다는 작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4가 0보다는 작아야 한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인수분해가 잠깐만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죠. 선생님 요거 계산을 잘못했네요. 자, 계산 왜 곱하기 3인데 계산 잘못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이거 여기 그냥 전개할게요. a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1을 이거 3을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3a와 플러스 3이 되겠죠. 이렇게. 자, 얘가 0보다는 작아야 하겠다. 자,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가 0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그럼 결국 얘는 뭐하고 뭐 사이가 될까요? 이거 인수분해하면 1 곱하기 4니까 근과 근 사이, 1과 4 사이. 그래서 얘는 a가 1보다 커야 하고 그 다음에 1하고 4 사이 값을 가져야 하니까 결론 a의 범위는 뭐가 되겠다?
1보다는 커야 되고 4보다는 작다. 이것이 바로 답이 되겠죠. 자, 25번 이제 이어서 풀 건데, 이 25번 문제는 선생님이 지난 중간고사 때 문제에서 잠깐 설명했던 근의 분리에 관한 문제예요. 여러분들 이 근의 분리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k 플러스 1의 x 플러스 2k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1은 0. 자, 요거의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들 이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요거 두 근의 합도 양수, 두 근의 곱도 양수. 이렇게 풀어도 되겠지만 그것으로서 부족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얘가 두 근의 합도 양수, 두 근의 곱도 양수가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어쨌든 얘가 실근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또 판별식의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거를 그렇게 문제가 나올 때마다 우리가 이 여러 가지 경우를 생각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근의 분리라고 놓고 풀면 아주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 두 근이 모두 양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0의 오른쪽에 두 개의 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지난번에 어떻게 설명했냐면 여기 어떠한 수가 있고 그 옆에 근, 근이 있다. 수, 근, 근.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수, 근, 근 이렇게 근이 서로 붙어 있을 때는 반드시 세 가지를 구해봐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 경계값, 즉 x가 0일 때 전체 값이 양수가 되어야 한다. 첫 번째 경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판별식. 판별식. 반드시 얘가 판별식이가 0보다 여기서 보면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말이 없기 때문에, 서로 같다라고 하는 말이 없기 때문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끝으로 해가야 될 게 바로 뭐다? 판별식, 그 다음에 경계, 끝으로 대칭축에 대해서 알아봐야 돼요. 이 근이 얘가 0, 그러니까 x가 0일 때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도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자, 이 경우에 보면 얘는 서로 다른 음근이에요. 음의 근을 갖죠? 하지만 0일 때 양의 값을 갖고 판별식도 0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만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얘가 양의 근을 가지려면 반드시 요 대칭축 있죠. 요 대칭축, 요 함수의 대칭축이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경계값, 경계, 판별식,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대칭축. 이렇게 삼각자. 이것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K의 범위를 반드시 구해줘야겠다. 이걸 해보면 결국은 뭐냐면 여기서 이 경계라고 하는 것은 두 근의 곱에 관한 이야기고, 대칭축은 두 근의 합에 관한 이야기고, 그다음에 판별식. 우리 얘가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을 구해봐야 되겠죠? 그거랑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그런데 얘를 이렇게 통일시켜서 우리가 해결을 하게 되면 어떠한 문제가 나와도 여러분들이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되겠다 이 말이죠. 자, 먼저 x가 0일 때니까 x 대신 0을 대입해보면 상수항만 남겠죠? 얘가 바로 두 근의 곱인 거예요. 그래서 2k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는 반드시 0보다 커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k의 범위를 하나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판별식 4분의 d를 구해볼게요. 자, 이거 약분합시다. 이거 약분하고, 그러면 b prime의 제곱이니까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이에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선생님 다른 건 몰라도 2차 함수에서 대칭축의 방정식은 반드시 외워라 그랬어. 대칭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예요. 그래서 여기서의 대칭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이기 때문에 대칭축은 k 플러스 1. 얘가 반드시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요 세 개의 공통 부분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는 거죠. 자, 이거 인수분해하면 2k 플러스 1, 2k 플러스 아니라 2k 마이너스 1이죠. 자, 요거는 2k 곱하기 k 1 곱하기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2k 마이너스 1, k 마이너스 0보다는 크니까 2분의 1하고 1의 바깥쪽에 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정리를 해보면 k제곱에서 2k제곱을 빼면 마이너스 k제곱인데 일단 k제곱하고 k제곱을 쓸게요. 2k와 3k를 더하면 5k인데 아까 부호를 바꿨으니까 마이너스 5k. 그 다음에 1하고 마이너스 1 소거돼요. 그 다음에 쌤이 이거 부호를 다 바꿨기 때문에 이 부등호 방향은 바뀌겠죠. 얘는 0하고 9 사이. 자, 이제 얘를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한꺼번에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여기에 2분의 1이 있을 거야. 여기 1이 있겠죠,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자, 바깥쪽에가 1보다는 커요. 그 다음에 2분의 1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는 뭐랑 뭐 사이? 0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아, 0이 여기 0이 여기 있으니까 0, 0, 여기 0, 이렇게 사이가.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k는 뭐보다 커야 되겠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래서 또 하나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 이거를 잘 보면 결국 요 세 부등식의 공통 범위는 뭐가 될까요? 세 부등식의 공통 범위. 이거 마이너스 1보다 큰 거 다 돼요. 요 사이에도 들어오고 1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요 범위겠네요. 요 범위. 그 다음에 또 하나 세 개의 공통 범위는 또 바로 요 부분이겠네요. 이렇게. 자, 됐습니까? 이거 등호가 붙는 거 붙지 않는 거 조심해서 결국은 자, 이 문제의 정답은 0보다는 어때요? K가 크거나 같고 2분의 1보다는 작은 범위 하나와 또 1보다는 K가 크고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의 논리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